목사 손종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9장의 19절에서 22절 말씀을 통하여서 <clears throat> 그 빌라도의 안타까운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에 보면은요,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에는요, 패가 달려 있어요. 근데 이건 빌라도가 쓴 것입니다. 빌라도가 그렇게 기록해라. 그래가지고 뭐냐, 그냥 유대인의 왕이 아니라, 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이렇게 썼는데 이거를 갖다가죠, 세 가지 글씨를 썼다는 거예요. 하나는 로마 말로, 하나는 뭐예요? 그리스 말로, 헬라 말로, 하나는 히브리 말로 세 개를 썼습니다. 이걸 보면요, 이 빌라도가 어떻게든지 말이죠, 참 예수님에게 미안하고 양심적으로 죄송하니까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빌라도는 어떤 사람이냐면은 바로 착한 사람 되고 싶은 빌라도의 최선의 노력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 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그 예수 믿는 사람들도 착한 사람 신들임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다 착한 사람으로, 의로운 사람으로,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되도록이면 착한 모습으로 보이고 또 하나님 앞에 올바른 순종하고 하나님 뜻대로 사람이 되려고 무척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말이죠, 그 하나님 없이 나름대로 착한 사람, 의로운 사람, 양심불량하지 않고 정말 올바로 살려고 하는 사람의 그 모델이 이 빌라도인데 말이죠. 그 빌라도는요, 착한 사람이 되려고 애는 썼지만 그는 결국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그런 불쌍한 영혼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착한 사람은 되려고 하지만 첫째, 손해는 안 보고, 두 번째, 주위 사람들한테 나쁜 소리는 덜 듣고, 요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손해 안 보고 나쁜 소리 덜 들으면요, 예, 그러면 착한 사람으로 이렇게 같이 그냥 둥글게 둥글게 살 수 있지만 하나님의 뜻대로는 못 사는 거야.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 보면요, 사람한테 욕을 먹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반대를 받을 수 있고요, 큰 손해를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맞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착한 사람 되려고 했다가 결정권자인데 말이에요. 결정은 죽이라고, 십자가 죽이라고 내놨잖아요. 책임 회피하는 것이죠. 예, 면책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확실히 해야 될 때 확실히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사는 것이지, 주위 사람들한테 좋은 소리 듣고 또 나한테 크게 손해보지 않고 또 그 어떤 그 어려움 너 지원한 다음에 다시 또 만났을 때 불편한 관계 안 하고 이런 거 다 생각하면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 똑바로 못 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서려면요, 확실하게 살라고 하는 사람은요, 뭐예요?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받고 배척도 받고 욕도 먹고 또 경제적으로 손해도 볼 수 있다는 것을 그죠? 마음속으로 딱 감당할 생각을 하지 않으면요, 하나님 앞에서 똑바로 살아갈 수 없다는 모습을 우리 빌라도의 얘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최선을 하는 노력이 저 엿보여요. 그러나 안타까운 것이죠. 왜냐하면요, 마지막 결정적으로 것이 자기가 결정을 내릴 때 거기서 아니다는 건 아니다, 확실히 결정을 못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참 안타까운 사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 이 빌라도가 말이죠, 예수님을 갖다 옹호하고 되도록이면 풀어주려고 그 죄가 없다는 얘기를 세 번이나 했어요. 요한복음 18장에 38절에도 내가 보니 이 사람은 죄가 없다. 19장에 4절과 6절에서 내가 보니 이 사람은 죄가 없다고 세 번이나 예수님을 옹호하고 풀어주려고 참 선의로 노력을 다 했습니다. 하지만 딱 하나 말이에요. 자기 생각에 이거 자기 결정이 누구한테 있는 거야? 자기한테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위에 그냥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유대와 그 지도자들이 그 군중의 그 소리에 그는 뭐예요? 그 자기의 의지를 꺾어야만 불쌍한 사람이 되고 말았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결국 인간은요, 바로 이러한 나약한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우리 세 번 말이죠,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했던 사람이 베드로 아니겠습니까? 이 베드로하고 그 빌라도하고의 그 차이를 보게 되면요, 빌라도가 오히려 베드로보다 훨씬 나은 거야. 빌라도는 예수님, 저기 바로 앞에 보이는 예수님을 뭐야? 모른다 그러고 저주하고 그랬지, 부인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비해서 이 빌라도는요, 옹호를 했어. 죄 없다, 풀어주자. 세 번씩, 똑같이 세 번씩 빌라도는 예수님을 옹호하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차이가 뭐가 있냐 뭐예요. 이 베드로에게는요, 다시 돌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다는 거고, 빌라도는요, 돌아갈 수 있는 은혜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것이 말이죠, 정말 말이죠, 우리가 죄를 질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회개를 통해서 십자가 앞에 나가면 다시 한번 회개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복하고 돌아갈 수 있는 은혜가 항상 우리한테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 은혜의 덕분에 베드로는요, 다시 회복이 되고 예수님이 그를 찾아가서 용서하고 사랑하느냐 묻고 그러면서 네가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다시 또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직분을 주고 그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나중에는 예수를 위해서 처참하게 순교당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되지 않았어요? 은혜가 있다는 거야. 다시 돌아가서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다시 신앙이 살아날 수 있는 은혜가 있는데 빌라도는요, 없다는 거야.
그게 차이야. 하나님의 만세전에 택한 백성에게는요, 은혜가 있어요. 다시 돌아갈 수 있는 은혜가 회복이 될 수 있어. 근데 뭐예요? 이 빌라도는요, 착한 사람으로 살려고 애를 쓰고 세 번이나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예수님을 옹호했지만은 그는 뭐예요? 돌아갈 수 있는 뭐예요? 뭐가 없어요. 은혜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 여러분과 저희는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은혜가, 무슨 은혜? 죄를 범한다 하더라도 다시 회개하고 돌아가는 하나님의 십자가의 품에 다시 안길 수 있는 은혜가 있고 다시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그 놀라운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너무나 감사해요. 예수님 은혜 너무나 감사해요. 예? 죄 막 7번씩 70번만 해준 분이요, 490번 아니에요? 우리는요, 일평생 490번 갖고 부족하죠? 49,000번. 왜? 49,000번? 400만 9천, 뭐, 이렇게 더 필요합니다. 근데 그걸 다 그냥 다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신 십자가의 은혜를 너무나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God bless you.